물린답니다. 아, 하루하루가 아, 행복합니다. 오늘도 코인베이스 거래소 두 배짜리가 또 상승을 해줘가지고 어, 제 계좌가 어, 늘어났습니다. 자, <laughs> 이것이 바로 어, 존버의 힘 아니겠습니까? 아, 코인베이스 거래소는 어, 십 퍼센트 또 급등을 해줬거든요. 아, 그래서 일 점 일 달러에서 현재 십팔 점 칠 달러입니다. 아, 열여덟 배 올랐습니다. 열여덟 배. 와, 열여덟 배면 일억을 넣었으면 십팔억입니다. 십팔억. 어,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는 스물다섯 배, 열다섯 배에서 스물다섯 배까지 오를 수 있다. 이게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양의 복리거든요. 아, 지금 진짜 말도 안 되게 아, 세 달 만에 열여덟 배가 올랐습니다. 와. 아, 그래서 제 계좌가 마이너스 구십이 퍼센트에서 어, 칠백만 원 남았었는데 현재 일억 천오백만 원이거든요. 양진이 되었고 지금 사십오 퍼센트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구십이 퍼센트에서 칠백만 원 남았었는데 제가 버텨가지고 제가 다시 이 가격까지 왔습니다. 자, 말은 쉽죠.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아무나 할 수 없는 게 저는 해내고 말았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익절한다고요? 어, no. 익절 안 합니다. 조금 더 홀딩 할 겁니다. 칠월 달까지는 대상승장이라 보고 홀딩 할 거고요. 자, 마이너스 아, 구십이 퍼센트까지 갔던 계좌가 어, 천칠백만 원 남았었는데 그 계좌를 지금까지 홀딩 해가지고 삼 개월 만에 일억 칠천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존버고 이것이 바로 실력입니다. 자, 하락할 때는 누구나 잘 버티지만 상승할 때는 잘 버티지 못한다. 저는 상승할 때 버티는 사람입니다. 이게 바로 고수입니다. 고수. 어, 저보고 어, 주식을 못한다고 조롱하고 욕했던 놈들 어, 이제 댓글에서 볼 수가 없습니다. 천칠백만 원 남았을 때 아, 저한테 아, 그냥 도박 그만하고 어, 손절쳐라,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망한다, 이렇게 했던 놈들 있죠. 어, 그 놈들 왜 댓글에 안 보입니까? 이제 배 아파서 어쩝니까? 제가 이렇게 존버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그 비관자들은 지금 땅치고 후회할 겁니다. 그리고 그 비관자들의 말을 믿고 나만사면 물린다 말을 믿지 않고 그 사람들 믿고 손절 친 분들 후회하고 있죠. 저 말만 믿으면 됩니다.
이 씨부랄 것들 말 믿어가지고 될 게 안 됩니다. 상승장에는 계속 홀딩한다. 이게 제 전략입니다. 일단 나스닥 차트를 봅시다. 아, 나스닥 제가 분명히 말했죠. 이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계속 갈 것이다. 신고가를 이때까지 뚫어버리고 계속 갔지 않습니까? 제가 신고가를 뚫어버리고 조정 왔을 때 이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계속 갈 것이고, 다시 조정 왔을 때 다시 신고가를 뚫으면 계속 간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조정이 왔고 또 신고가를 뚫어버렸죠. 그럼 요때 계속 간다. 제가 칠월 달까지는 계속 갈 것이다. 역대 칠월 달에는 대상승장이었어요. 스물 번 정도 통계가 있는데 열일곱 번이나 대상승장이었습니다. 그리고 팔월 달, 구월 달, 시월 달 좀 조정이 안 좋죠. 팔월 달에도 좀 갈 수도 있고 한 시월 달은 좀 안 좋은데, 중요한 것은 칠월 달에는 대상승장이다. 그래서 칠월 달은 홀딩 해줘라. 제가 신고가만 뚫어보면 계속 간다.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갔죠. 팔월 달 좀 조정 왔다가 또 이렇게 갈 것을 생각하고 있는데 칠월 달에는 무조건 홀딩을 해줘야 합니다. 왜? 신고가를 뚫어버렸기 때문에. 칠월 달에는 암호화폐 시장이 되게 좋다. 제가 얘기했죠. 자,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나스닥도 다 잘 갈 것이고 암호화폐도 잘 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줬고, 역시나 암호화폐 지금 비트코인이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신고가를 뚫어버리니까 계속 갔지 않습니까? 자, 신고가를 뚫어버리니까 비트코인 계속 왔고 또 조정이 왔다가 또 신고가를 뚫어버리니까 계속 왔다. 자, 이런 식으로 flag 패턴이 왔다가 이 가더라. 자, 역시 여기서 flag 패턴이 왔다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이 지금 내릴 확률은 없습니까? 올라갈 확률은 없습니까? 요게까지 올라갈 길이만큼 요게까지 갈 것이다. 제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게 바로 칠월 달까지는 계속 홀딩을 해줘야 한다. 팔월 달 초까지도 갈 거를 생각하고 있는데 혹시 모를 팔월 조정이 오면 또 위험할 수 있으니까 현금을 보유해야 한다. 하지만 칠월 달에는 비트코인이 가고 가니까 비트코인 관련된 종목들은 무조건 홀딩 해줘야 한다. 지금 며칠입니까? 아직까지 멀었죠? 칠월? 이제 칠월 중순 됐나? 아직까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계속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홀딩하면 되고, 그리고 이 비트코인이 가니까 저 이더도 가지 않습니까? 이더도 가고 있다. 이더도 계속 홀딩을 해주면 되고, 뭐 이더 뭐 조정이 온지 온지 이렇게 뭐 맞출 생각하지 마시오. 칠월 달에는 그냥 계속 홀딩을 하면 되고, 모든 어, 코인주들이 최고 잘 가고 있습니다. 제가 투자하고 있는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 주 종목인데, 제가 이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계속 갈 것이다. 제가 얘기를 해줬죠.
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신고가를 뚫어버리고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계속 잘 가고 있습니다. 자, 어저께는 다시 한번 더 신고가 돌파를 하기 일부 직전이었는데 사백 달러에서 약간 조정이 왔거든요. 자, 사백 달러에 가면 어떤 느낌이냐면 새로운 가격입니다. 이제 물론 어, 사백삼십 달러라는, 어, 상장했을 때 사백삼십 달러라는 가격이 있지만 이 가격은 별로 의미가 없다. 자, 사백 달러부터는 새로운 가격대거든요. 그래서 사백 달러부터는 계속 갈 것이다. 이렇게 계속 차트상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지켜봐야 할 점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본다면, 비트코인이 이 가격이 오르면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갑니다. 이더리움이 가격이 오면 코인베이스 가격이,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갑니다. 왜? 실적에 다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거래소는 비트코인 가격만 오더라도 실적이 올라간다. 이거 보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차트상 지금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지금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계속 갈 것이고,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 칠월 달에 불장음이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는 이 사백 달러만 조금 넘어주면 새로운 가격이라서 원래 사백 달러에 대한 좀 심리적 압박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백 달러만 넘어준다. 그러면 오백 달러까지 가겠네라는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분해 익절을 한다고 했는데, 자, 요게 고점이 항상 선을 그어 봤더만은, 아, 제가 얘기해 줬죠. 아, 제가 요게, 아, 심리적으로, 어, 요게 맞고, 어, 오늘도, 어, 내려오더라. 자, 이런 식으로, 어, 맞고, 어, 내려오더라. 그래서 제가 제 마음대로 생각했던 가격이 한 사백이십 달러에서 사백오십 달러 사이에, 어, 어느 정도 현금을 십 퍼센트라든지 이십 퍼센트를 조금 보유하고 있으면, 어, 홀딩하는 마음이 좋아서, 어, 제 그 가격에서 입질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백이십 달러에서 사백오십 달러 사이에 되면 제가 입질을 할 건데, 코인베이스 거래소는 제 최종 목표는 올해 팔백 달러입니다. 팔백 달러고, 지금 심리적, 어, 현금을 보유하기 위해서 그 가격에 매도를 한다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매도를 하지 않고 제가 버티고 있는 거고, 제가 이 패턴이 무슨 패턴이라고 했습니까? Cup and handle 패턴, 컵 모양으로 조정이 왔다가 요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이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이 컵 모양이거든요. 이 컵 모양으로 올라갈 것이다. 이게 되게 유명한 패턴인데 이 패턴으로 갈 것인데, 자, 이 패턴이 믿지 않는 자는 안 믿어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 패턴을 믿기 때문에 계속 홀딩하는 거고, 이 로빈후드만 보더라도, 어, 여기 예, 결국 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 신고가, 어, 로빈후드가 이 신고가를 돌파를 해버렸죠. 어, 신고가를 돌파를 해버리니까 여기서, 어, 로빈후드가 계속 갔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어, 코인베이스 거래소도, 코인베이스 거래소도, 어, 갈 것이다. 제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고가 정도 되면 이 매물대가 가벼워지기 때문에 계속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저는, 어, 벌띠 생각이고요. 그 로빈후드도 보더라도, 어, 제가 어느 정도 익절을 하라고 했는데 한 십 퍼센트 정도 익절하면 존버를 할 수 있다. 구십 퍼센트 갖고 나가면 된다. 여기서 맞고 내려올 수 있으니까. 하지만 여기 뚫어줬어요. 십 퍼센트 익절하더라도 구십 퍼센트는 갖고 있으면 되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추세가 깨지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로빈후드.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죠. 자, 여기서 매도할 필요가 있을까요? 요게만 깨지지 않는다면 계속 홀딩입니다. 그래서 로빈후드 계속 홀딩을 하면 되고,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끝까지 먹어야 합니다. 추세가 깨지기 전까지는 먹어야 한다. 아, MSTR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아, 흐름이 되게 좋습니다. 아, 제가 여기서 자, 요 저항선인데 요게만 뚫어버리면 좀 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뚫어버렸죠. 어, 뚫어버리면 계속 하는 거죠. 어, 계속 계속 홀딩 해주면 되고, 그래도 어디에서, 어, 매도를 하면 좋을까라는, 어, 걱정을 또 하신다면 여기서, 어, 복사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또 끊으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 끊으면 조금 홀딩 하실 분들은, 지금 쫄리신 분들은 좀 익절을 해야 되는데, 아, 좀 견뎌보겠다, 비트코인이 좀 더 올라가겠다 생각하신 분들은 계속 홀딩 하는 거죠. 지금 알에스아이도 이제 육십구이기 때문에 뭐 칠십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 과매수 구간이 아니다, 저는 보고 있거든요. 자, 서클이죠, 서클. 어, 서클도 지금 이제, 어, 어, 여기서 조금 더 빠질 줄 알았는데 말 올렸어요. 어, 팔 퍼센트만 올렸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추세를 돌파하려면 한 이백십 달러 요게 좀 떨어지면 확실히, 어, 괜찮은 구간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팔 퍼센트, 어, 장대 양봉이 났기 때문에 흐름이 되게 좋고요. 어, 요게 저항선이 오늘 요게 맞고 내려온다면 조금 더 추가적으로 내려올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여기서 뚫어주면 다시 매수 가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맞고 이걸 뚫어준다. 아, 그러면 다시 flag 패턴 해가지고 내려와서 올라갈 수 있는, 이게 서클이 올라갈 수 있는 힘이고, 요게 맞고 내려온다면, 아, 다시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가격을 좀 뚫어주면 어, 서클은 어, 매수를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만사면물린다 단톡방인데 오늘 칠월 십오일 어, 다섯 시에 새벽 다섯 시에 한국 시간 미 하원 네 가지를 암호화폐 주요 법안을 토론 규칙을 정하기 위해 회의를 할 예정이랍니다. 어, 지니어스법 등 자, 요 법안이 잘 해결되면 서클도 올라가고 코인베이스 거래소도 올라갑니다. 코인주가 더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요 법안이 잘 통과되는지 안 되는지 봐야 하는데 저는 잘 통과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오늘 꿀잠을 자겠습니다. 꿀잠. 아, 아, 결국 저는 버텼고 이겨냈습니다. 아, 이제 조금, 조금만 더 상승하면 바로 계좌가 이억이 되겠고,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삼억이 되거든요. 아, 그래서 어, 조금만 더 버티고 현금을 보유할 겁니다. 칠월 달에 버티면 어, 금방 회복할 것 같아요. 금방 올라갈 것 같아요. 결국 제가 아무리 씨부리도 결국 인내심 있게 견디는 사람이 돈을 많이 벌고, 하락할 때 견디봤자 이건 답이 없습니다. 결국 상승할 때 아, 견뎌야 합니다. 견디고 어느 정도 현금 익절을 한다. 하지만 칠월 달에는 대상승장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버티면 된다. 정말 쫄리시면 현금 이십 퍼센트만 보유해도 마음 편하게 견딜 수 있다. 더 쫄리시면 삼십 퍼센트만 보유해도 견딜 수 있다. 이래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